선을 넘나드는 김장훈 성대모사. 일 단계 전설의 아리랑을 소환하는 이용진.
그 초반 러시로 지르는 거 있어요, 형님.
이 단계 결국엔 잡힌 정승환.
정승환 씨를 정말 찾아다녔거든요.
왜 왜?
그걸 다녔죠.
어, 어.
제가 군대로 좀 도망을 쳤거든요.
아,
아, 네네. 오늘 봤는데 누가 그래요? 형 정승환이랑 친한가 봐요. 그래서 아, 몰라 못 봤는데 그랬더니 아 몰라?
어, 왜, 왜?
근데 그래도 되나? 그래서 보여주는데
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
이러고 군대로 도망간 정승환. 삼 단계
이게 저 모창이라는 거예요.
결국 둘리까지 알아버리고.
모두 함께 떠나자. 아, 아, 외로운 둘리는 아, 아, 둘리는.